당내 소수 강경 개딸들이 우리 민주당을 점령을 했습니다. 개딸들이 우리 민주당을 점령을 했습니다. 개딸들이 우리 민주당을 점령을 했습니다.
당원 중심의 민주적인 대중정당으로 더불어민주당을 확실하게 발전시킬 것입니다.
당원을 비판하고 개딸이라고 비하하고 사당화됐다고 잘못 비판하게 되는 것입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정부 아무것도 한 거 없죠? 우리 더불어민주당도 크게 한 게 없습니다. 정말 우리 지도부 부산 문제에 대해서 돌아보고 성찰을 해야 합니다. 이번 대표 후보로 나온 이재명 후보에게 여러분 다시 대표로 뽑히면 부산 산업은행 이전 어떻게 할 것인가 당당하게 물어야 합니다. 최고위원 후보로 나와 있는 우리 김민석 후보에게도 물어야 합니다. 지금 산업은행이 김민석 의원 후보 지역구에 있습니다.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 산업은행을 지키려고 하는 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러나 우리 당 정책위 의장으로 임명받자마자 바로 산업은행을 부산으로 절대 이전할 수 없다. 제가 어제 그제 영등포에 가보니까 산업은행 노조에서 용역을 줬더라고요. 한국재정학회에서 산업은행을 서울에서 부산으로 옮기면 십 년 동안 십삼 조 정도의 손실을 본다고. 아마 주문행 용역 같더라고요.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부산의 미래를 생각해서 당대표 후보와 최고위원 후보에게 산업은행을 어떻게 할 것인지 당당하게 묻기를 당원 동지 여러분께 요청드립니다. 당내, 당내 소수 강경 개딸들이 우리 민주당을 점령을 했습니다. 들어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차기 대선, 지방선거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냉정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지금 어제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보다 십일 퍼센트나 우리 당이 적게 나와요. 왜 우리 당이 이렇게 됐습니까? 돌아봐야 합니다, 여러분. 저 김두관 당내 다양성과 민주성 확실하게 지켜서 지선, 대선 승리하겠습니다.
국민의 기본적인 삶이 국민의 당당한 권리로 인정되는 보편적인 기본사회. 피할 수 없다면 미리 준비하고 대비해야 합니다. 미리 준비하면 투자일 것이고 준비하지 못하고 끌려가면 비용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피할 수 없는 미래사회를 준비하고 더불어민주당이 그 중심에 서고 그런 비전을 가지고 이 나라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차기 당대표 후보 누구입니까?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지난 전당대회에서 저는 이기는 민주당, 강한 민주당, 유능한 민주당을 약속했습니다. 어려운 점이 많았지만 총선에서 이겼고 민주적 대중정당으로 더불어민주당이 거듭났습니다. 당원 중심의 민주적인 대중정당으로 더불어민주당을 확실하게 발전시킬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책임지는 중심적인 정당으로 더불어민주당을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그 길에 부산의 당원 동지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과거에 그랬듯이 다시 험난한 고난을 견뎌내고 있는 이재명을 부산이 뭉쳐서 반드시 대통령으로 만들어내고 민주당의 새로운 당당한 시대를 엽시다. 존경하는 김두관 후보님께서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아주 간단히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우리 동지들을 위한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참 나쁜 사람들입니다. 부산 엑스포를 누가 망쳤습니까? 부울경 메가시티를 누가 망쳤습니까? 그리고 저들이 이제 지난 총선에서 마지막까지 정말 치열하게 단 한 석만 더 주십시오. 이렇게 신중하게 치열하게 노력하던 지도부의, 민주당 지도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개헌 저지선, 탄핵 저지선 이러한 명목으로 부산에서 역풍을 만들어내면서 그때 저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께 분명히 한 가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적어도 저들의 프레임에 휘둘리지는 맙시다. 이재명 대표 정말 치열하게 노력했습니다. 알고 비판해 주십시오. 어떻게 했는지. 그 비판을 올바로 해주시지 않으면 과거에 김대중과 거리를 두라고 그렇게 속삭임에도 불구하고 원칙을 지켰던 노무현이 아니라 당을 비판하고 지도부를 비판하고 당원을 비판하고 개딸이라고 비하하고 사당화됐다고 잘못 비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김민석은 세계를 만들어 온 사람입니다. 최고인이 되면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동지들과 함께 반드시 다음 지방선거 승리에 대한 부산의 산업을 거대하게 부흥시킬 대안을 이재명 대표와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대통령을 만들어야 합니다. 집권해야 합니다. 그것을 원하시지 않습니까? 큰 승리를 해냅시다. 단체전, 강력한 공격, 정확한 수비, 명확한 전략, 빈틈없이 실수하지 않는 침략, 그것을 가지고 최고회의의 중심을 잡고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이 원하는 다음 대통령 이재명을 만들겠습니다.